인도 47.1도, 파키스탄 49도, 캐나다 47.9도, 미국 54도. 역대 고온 기록을 갈아치우는 폭염의 배후 열돔. 도대체 열돔이 뭐길래 폭염을 일으킬까요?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열돔은 말 그대로 뜨거운 열로 만들어진 돔입니다. 대륙이 열돔에 갇혀버리면 살인적인 폭염이 시작되고 인간과 동물은 큰 피해를 입죠. 과학자들은 살인 폭염을 유발하는 열돔 현상의 원인이 지구 가열이라고 분석합니다. 여름엔 어차피 더운 거 아니야? 열돔이 지구 가열이랑 무슨 상관이 있어? 상관 아주 많습니다. 여름엔 태양의 일조량이 강해서 아주 뜨겁죠. 그러면 달궈진 지표면에서도 열이 올라오면서 뜨거운 공기층이 형성되는데요. 우리가 더울 때 부채질을 하면 시원한 것처럼 지구에도 부채질 역할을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트기류라고 하는데요. 제트기류를 간단히 설명해 볼게요. 제트기류는 온도차로 부는 바람이에요. 극지방은 춥고 중위도 지방은 따뜻해서 그 온도차로 바람이 부는 건데, 온도차가 클 때는 제트기류가 이렇게 잘 흐르고 열돔 현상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지구가열로 인해 극지방이 급격하게 더워지면서 극지방과 중위도 지방의 온도차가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제트기류가 약해집니다. 어떻게 될까요? 뜨거운 공기층을 걷어내지 못해 고온의 공기가 대륙을 덮어버리는 열돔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살인 폭염을 유발하는 열돔은 결국 인간이 만들어낸 재난입니다. 오늘의 기후사전 열돔 기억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쓱 눌러주고 가요. 싸바나.